나는 북한에서 왔심더. 사흘 동안 물 한 번 못 마셨심더.
총알 없는 총을 들고 참호를 지켰습니다. 그렇게 죽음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조국은 나를 버렸습니다. 그래서 나도 조국을 버렸습니다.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이유입니다. 나는 리명철이우다.
밤늦게 불 끄고 누우면 귀 옆에서 누가 속삭이는 것 같아요. 형, 나 너무 무서워. 나 집에 갈래. 그 떨리는 목소리가 다시 살아나곤 하죠. 러시아 땅 영하 20도 눈보라가 치던 그 밤. 19, 20살밖에 안 된 애들이 죽을까 봐 울고 있던 그 소리 말입니다. 여러분, 6.25 때 징집 나가셨던 분들 이야기 들어보셨죠? 본인 의지도 없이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끌려가는 거요. 70년이 지났는데 우리도 똑같았어요. 아니, 어쩌면 더 심했을지도 모릅니다. 우린 해외 지원이라는 말만 믿고 따라갔어요. 근데 막상 도착해보니까 삽 대신 총을 쥐어주더라고요. 총알도 없는 총을요. 그리고 가장 먼저 들은 건 상부의 명령이 아니었습니다. 무전기 속에서 섞여 나오던 굶주린 동무들의 신음이었지요. 그때 알았어요. 우릴 지켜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걸. 살아남으려면 도망쳐야 한다는 것도요. 조국이 나를 버렸으니까 나도 버리기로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전쟁터 한복판에서 제가 들었던 목소리들, 그리고 그 목소리 때문에 탈출을 결심한 밤, 그 전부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제 그날 밤으로 돌아가 볼게요. 피 냄새 섞인 눈보라 속으로. 전선 한가운데 있을 때는 내가 왜 여기까지 오게 됐지? 이런 생각이 끝도 없이 밀려왔어요. 그럴 때마다 머릿속은 자연스럽게 북한에서 군 생활하던 시절로 흘러가더라고요. 제가 태어난 곳은 함경북도 변두리 마을이었어요. 산 좋고 물 맑은 곳이었죠. 어릴 때는 어머니 손잡고 장마당 구경도 가고 아버지랑 산에 올라 나무도 해오고 그냥 평범한 북한 사람이었습니다. 21살에 군에 입대했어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북한은 군 복무가 10년이 넘거든요. 처음엔 나라 지킨다는 자부심도 있었어요. 근데 막상 들어가 보니까 현실은 달랐습니다. 밥은 늘 모자랐어요. 하루에 강냉이죽 한 그릇이면 다행이었고 겨울이면 손끝이 터지고 발등은 얼어붙어서 군화 속에 신문지를 덧대야 했죠. 훈련보다 배고픔이 더 힘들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상부에서는 하루 종일 우리 군대가 세계 최강이라고 떠들어댔어요. 근데 훈련 끝나면 강물에 양말 빨아 말리며 바람 피해서 건빵을 쪼개 먹던 게 우리 현실이었지요. 최강이라는 군대가 밥 한 끼 제대로 못 먹는다니. 속으로는 뭔가 이상하다 싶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중대장이 우리를 집합시키더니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동무들, 좋은 소식이 있다. 해외 지원 임무가 떨어졌다. 조선의 위상을 세계에 알릴 영광스러운 기회다. 해외 지원이요? 처음엔 무슨 건설 현장이나 벌목 작업인 줄 알았어요.
예전에도 러시아 쪽으로 노동자들 보낸다는 얘기는 들었으니까요. 다들 외화벌이 나가나 보다 하고 수군거렸죠. 근데 이상한 건 출발 전에 실탄을 지급하더라고요. 벌목하러 가는데 왜 실탄이 필요하지? 그때 처음으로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출발 전날 밤 몰래 어머니한테 전화를 넣었어요. 북한에서는 쉽지 않은 일인데 뇌물 좀 써서 겨우 연결했죠. 어머니, 저 멀리 좀 가게 됐어요. 걱정 마세요. 어머니는 한참 말이 없으시다가 밥은 잘 먹고 다니라. 딱 그 한마디만 하시더라고요. 그게 어머니 목소리를 들은 마지막이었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도착한 곳은 제가 상상했던 곳이 아니었어요. 벌목장도 건설 현장도 아니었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눈밭, 멀리서 들리는 포성, 그리고 우리를 맞이한 건 러시아군 장교의 차가운 눈빛이었죠. 그제야 깨달았어요. 아, 이건 노동이 아니라 전쟁이구나. 우리는 싸우러 온 거구나. 그런데 진짜 지옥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러시아 전선에 도착한 첫날 밤이었어요. 영하 20도 가까운 바람이 철조망을 찢듯 울고 머리 위로는 정체 모를 드론이 삐걱거리며 날아다녔죠. 우리 중대는 막사도 없는 반지하 참호에 웅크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배터리도 간당간당한 무전기를 품에 넣고 떨고 있었어요. 6.25 때 우리 할아버지들도 이랬을까? 문득 그런 생각이 스치더라고요. 그때였습니다. 잡음 섞인 무전기에서 누군가의 숨이 탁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어요. 형, 여기 너무 춥다. 손가락이 안 움직여. 목소리가 너무 어렸습니다. 19, 20살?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애 같았어요. 저는 채널을 돌렸습니다. 그런데 다른 채널에서도 비슷한 소리가 들려왔어요. 밥 좀 오늘도 못 먹었습니다. 지휘관 동무 귀환하면 안 됩니까? 뒷부분은 누가 욕을 하며 끊더라고요. 강제로 입을 막는 듯한 기색이 느껴졌습니다. 북한에서부터 익숙했던 그 냄새, 덥기, 은폐, 침묵. 여기까지 따라왔구나 싶었죠. 다음 날은 더 심했어요. 정찰조가 5명 나갔다가 1명만 돌아왔는데 그 녀석은 온몸이 얼어붙은 채로 중얼거렸습니다. 뒤에서 러시아군이 우리를... 그 이상은 말을 못했어요. 눈빛이 완전히 죽어있더라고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물어볼 수도 없었습니다. 물어보면 우리도 끌려갈 테니까요. 사흘째 되던 날 결정적인 걸 들었습니다. 우리 막사 근처에서 러시아 병사 2명이 담배 피우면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러시아어였지만 대충 알아들었어요. 북조선 애들 월급 이래 봐야 빵 한 조각이래. 장비도 우리 버린 거 쓰고 죽으면 보고도 안 올린다더라. 그 말이 제 귀 속에서 맴돌았습니다. 보고도 안 올린다. 죽어도 이름조차 남지 않는다는 뜻이었어요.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여기서 죽으면 우리 어머니는 아들이 어떻게 죽었는지도 모르시고 그냥 임무 수행 중 실종 한 줄로 끝나겠구나. 그날 밤 무전기가 다시 울렸어요. 낮고 떨리는 목소리 하나가 들어왔습니다. 형, 나 너무 무서워. 오늘 밤 나 죽을 것 같아요. 제가 아끼던 후임 녀석의 목소리였어요. 밥도 나눠 먹고 담요도 같이 덮던 애. 낙엽만 떨어져도 깜짝 놀라던 그 아이였습니다. 저는 무의식적으로 입을 막았어요. 눈물이 나서가 아니라 그 목소리가 너무 생생해서 심장이 멎을 것 같았거든요. 그때 무전기에서 또 다른 목소리가 끼어들었습니다. 상부 보이지도원이었어요. 탈영병은 현장에서 즉결 처리한다. 동요하는 자도 마찬가지다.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저도 이미 도망칠 생각을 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날 밤 확실하게 깨달았어요. 이 전쟁은 나라를 위한 전투가 아니라 아이들을 소모하는 도살장이라는 걸. 문제는 탈출 루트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 뒤로 며칠간 상황은 계속 나빠졌어요. 매일 밤 무전기에서는 신음소리가 흘러나왔고 아침이면 누군가가 사라져 있었습니다. 전사한 건지 얼어 죽은 건지 도망친 건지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어요. 묻는 것 자체가 금기였으니까요. 식량은 하루가 다르게 줄었습니다. 건빵 6조각이 4조각이 되고 감자 3개가 1개가 되더니 어느 날은 아예 배급이 끊겼어요. 고참들은 러시아군 쓰레기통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유통기한 지난 통조림, 반쯤 썩은 빵 조각. 그걸 두고 서로 싸우는 꼴을 봤어요. 세계 최강 군대라던 놈들이요. 여러분, 6.25 때 국군들이 굶주리며 싸웠다는 얘기 들어보셨죠? 70년이 지났는데 우리는 그때보다 더 비참했을지도 모릅니다. 적어도 그분들은 나라를 지키는 거였잖아요. 우리는 남의 나라 전쟁에 끌려와서 개죽음당하고 있었으니까요. 어느 날 밤이었어요. 제가 아끼던 후임 녀석이 참호 구석에서 웅크리고 있더라고요. 다가가 보니까 입술이 파랗게 질려 있었습니다. 형, 손이 안 움직여요. 발도 감각이 없어요. 동상이었어요. 근데 약이 없었습니다. 군의관한테 데려갔더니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버텨라. 약은 간부들 몫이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뭔가 끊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 놈들은 우리를 사람으로 안 보는구나. 총알받이로 소모품으로만 보는구나. 다음 날 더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부상당한 병사 2명을 들것에 실어 후방으로 보내려는데 상부에서 명령이 내려왔어요. 후송 차량 없다. 현지에서 처리하라. 처리하라니요? 저는 처음에 무슨 뜻인지 몰랐어요. 근데 보이지도원이 권총을 꺼내더라고요. 그 다음은 차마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다만 그날 밤 참호 어딘가에서 총성이 2번 울렸다는 것만 말씀드릴게요. 저는 그 소리를 듣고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은 못 버티겠다. 여기서 죽으면 나도 저렇게 되는 거다. 이름도 없이 기록도 없이 그냥 사라지는 거다. 그날 밤 후임 녀석이 무전기에 대고 중얼거렸어요. 형, 나 집에 가고 싶어요. 엄마한테 한 번만 더 가고 싶어요. 저는 그의 손을 잡아줬습니다. 얼음장처럼 차가웠어요. 속으로 다짐했죠. 이 녀석을 여기서 죽게 둘 순 없다. 나라도 살아서 나가야 한다. 그리고 이 진실을 세상에 말해야 한다. 문제는 방법이었어요. 북한군 감시, 러시아군 경계 지뢰밭. 어느 한 곳이라도 걸리면 즉결 처형이었습니다. 근데 그날 밤 우연히 기회를 발견했어요. 러시아군이 버린 폐기 장비 보관소에서 낡은 지도 한 장을 주었거든요. 거기에 희미하게 표시된 게 있었습니다. 우크라이나군 방면으로 이어지는 경로. 그리고 지뢰가 매설되지 않은 안전구역. 심장이 쿵쿵 뛰었어요. 이거다. 이게 유일한 길이다. 새벽 3시. 영하 20도. 기회는 딱 한 번뿐이었죠. 탈출을 결심한 순간부터 모든 게 달라 보이기 시작했어요. 참호 안 동료들의 얼굴, 감시병의 순찰 패턴, 러시아군 교대 시간. 전에는 그냥 지나치던 것들이 갑자기 생사를 가르는 정보가 됐죠. 우선 시간대를 파악했습니다. 러시아군 교대는 새벽 3시. 북한 감시병들은 그 시간쯤 추위에 지쳐 졸기 시작해요. 그리고 새벽 3시에서 4시 사이에 눈보라가 가장 심하게 몰아친다는 걸 알아냈죠. 눈보라는 양날의 칼이었어요. 시야를 가려줘서 숨기엔 좋지만 잘못하면 얼어 죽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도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다음은 식량이었어요. 하루 배급이 건빵 4조각, 감자 1개였는데 저는 며칠간 저녁을 굶고 몰래 모았습니다. 배가 고파서 눈앞이 아찔했지만 이게 살기 위한 유일한 방법이었어요. 러시아군 폐기장에서 몇 가지 더 챙겼습니다. 배터리 나간 손전등 하나, 러시아군 패치가 떨어진 낡은 외투, 그리고 그 희미한 지도. 이게 제 전 재산이었죠. 문제는 보이지도원이었어요. 그놈은 눈빛이 매서워서 사람 속마음을 꿰뚫어보는 것 같았거든요. 그놈 앞을 지날 때마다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혹시 눈치챘을까? 내 표정에서 뭔가 읽은 건 아닐까? 하루하루가 살얼음판을 걷는 기분이었어요. 탈출 전날 밤 저는 참호 밖으로 나갔습니다. 눈더미에 걸터 앉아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러시아 북부의 밤하늘은 빛 하나 없이 깜깜한데 별만 유난히 선명하게 보이더라고요. 이상하게도 그 별이 북한에서 보던 밤하늘과 똑같았어요. 함경북도 우리 마을에서 어머니랑 올려다보던 그 하늘. 저 별 봐라, 저게 북두칠성이다.
어머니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그때 불현듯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여기서 죽으면 어머니는 아들이 어느 별 아래서 죽었는지도 모르시겠구나. 눈물이 나올 것 같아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근데 울면 안 됐어요. 눈물이 얼어붙으면 눈이 안 보이거든요. 참호로 돌아왔을 때 후임 녀석이 잠에서 깨어 저를 보더라고요. 동상 걸린 손을 가슴에 품은 채로요. 형 어디 갔다 왔어요? 저는 대답 대신 그의 곁에 앉았습니다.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몰랐어요. 나 내일 도망친다고 할 수도 없었고 같이 가자고 할 수도 없었어요. 동상 걸린 애를 데리고 눈밭을 건너는 건 불가능했으니까요. 그 애가 다시 중얼거렸어요. 형, 우리 언제 집에 가요? 가슴이 쫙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대답 대신 그 애의 손등을 살짝 잡아줬어요. 얼음장같이 차가운 손. 그게 마지막이었어요. 제가 그 아이 얼굴을 본 것도 그 아이 목소리를 들은 것도. 새벽 2시 반. 저는 조용히 일어났습니다. 숨을 깊이 들이쉬고 내쉬고 심장이 목까지 뛰어올랐지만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은 없었어요. 참호 밖으로 몸을 끌어올리는 순간 등 뒤에서 바람 소리에 섞여 들리는 것 같았어요. 형, 나 집에 갈래. 환청이었는지 진짜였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소리가 제 발걸음을 더 빠르게 만들었어요. 살아남아야 한다. 이 아이들 목소리를 세상에 전해야 한다. 눈밭 위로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영하 20도의 바람이 얼굴을 후벼 팠어요. 새벽 3시. 전선은 모든 소리가 죽은 것처럼 고요했어요. 눈보라가 시작됐습니다. 시야가 10m도 안 되는 하얀 지옥. 하지만 저한테는 그게 유일한 기회였죠. 참호 밖으로 몸을 밀어냈어요. 발목까지 파묻히는 눈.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숨소리조차 들킬까봐 입을 꾹 다물고 코로만 숨을 쉬었어요. 영하 20도 공기가 폐를 찢는 것 같았지만 멈출 수는 없었습니다. 몇 걸음 갔을 때였어요. 뒤에서 불빛이 스쳤습니다. 북한 감시병의 랜턴. 저는 그대로 눈밭에 엎드렸어요. 차가운 눈이 옷 속으로 스며들어 등에 붙었습니다. 입에서는 뜨거운 숨이 올라오는데 그게 하얗게 피어오를까 봐 손으로 입을 틀어막았죠. 발소리가 점점 가까워졌어요. 바스락 바스락. 제 심장 소리가 저놈한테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불빛이 제 바로 옆에서 멈췄어요. 1초, 2초, 3초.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그때 감시병이 욕을 한마디 내뱉더니 반대쪽으로 걸어갔어요. 눈보라 때문에 못 본 거였죠. 온몸에 힘이 풀렸습니다. 그 자리에서 울 뻔했어요. 하지만 눈물이 얼어붙으면 눈이 안 보이니까 이를 악물고 참았습니다.
다음 관문은 철조망이었어요. 러시아군이 만든 지그재그 방벽, 북한군이 설치한 보조 철조망, 그리고 지뢰 매설 지역. 하나라도 잘못 밟으면 그대로 끝이었죠. 낮에 외웠던 지도를 떠올렸습니다. 안전구역은 오른쪽으로 30m. 눈 더미를 헤치며 조심스럽게 다가갔어요. 철조망 앞에 도착했을 때 손이 너무 얼어서 감각이 없었습니다. 장갑도 없이 맨손으로 철사를 들어 올렸어요. 손등 피부가 찢어지는 것 같았지만 소리를 내면 안 됐습니다. 몸을 웅크려 좁은 틈으로 밀어넣었어요. 철사가 등을 긁으며 외투를 찢었습니다. 따뜻한 게 등을 타고 흘러내렸어요. 피인지 땀인지 모르겠더라고요. 철조망을 빠져나온 순간 뒤쪽에서 고함이 터졌습니다. 야, 거기 누구야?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 뒤도 안 돌아보고 뛰었습니다. 눈밭을 헤치며 넘어지며 다시 일어나며 총소리가 들렸어요. 탕탕탕. 총알이 제 옆 눈더미를 파고들었습니다. 여러분, 총소리가 진짜 어떤지 아세요? 영화에서 듣던 거랑 완전히 달라요. 귀가 찢어지는 것 같고 온몸이 얼어붙는 공포가 밀려오죠. 6.25 참전하셨던 어르신들이 그 소리는 평생 잊을 수 없다고 하셨는데 이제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알겠더라고요. 얼마나 뛰었을까요? 다리에 힘이 풀려 눈밭에 쓰러졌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아무도 쫓아오지 않았어요. 눈보라가 저를 숨겨준 거였죠. 숨을 헐떡이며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눈발 사이로 별이 보이더라고요. 그 순간 후임 여성 목소리가 또 들리는 것 같았어요. 형 집에 가고 싶어요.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얼어붙기 전에 손등으로 훔쳤어요. 아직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북한군 경계선은 벗어났지만 앞에는 러시아군 방어선이 남아 있었어요. 그리고 그 너머에 우크라이나군이 있었죠. 살려면 적군에게 손을 들어야 했습니다. 웃기죠? 적에게 목숨을 맡겨야 살 수 있다니. 저는 다시 일어났어요. 얼어붙은 다리를 끌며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불빛이 다가왔어요. 하나, 둘, 셋. 여러 개의 손전등. 우크라이나군이었습니다. 손전등 불빛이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하나, 둘, 셋, 최소 대여섯 명은 되어 보였어요. 심장이 목구멍까지 뛰어올랐습니다. 여기서 도망치면 총 맞고 죽어요. 가만히 있으면 그것도 죽을 수 있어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몸이 먼저 움직이더라고요. 저는 얼어붙은 두 손을 천천히 들어 올렸습니다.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외쳤어요. North Korea soldier. I wanna surrender. 영어를 제대로 배운 적도 없었어요. 그냥 영화에서 들었던 단어들을 떠올리며 혀가 꼬이는 대로 내뱉은 거였죠. 불빛이 제 얼굴을 정면으로 비췄습니다. 눈이 부셔서 아무것도 안 보였어요. Stay where you are. Hands up. Don't move.
고함 소리와 함께 총구가 제 이마를 겨눴습니다. 레이저 포인트의 빨간 점이 눈앞에서 흔들리는 게 보였어요. 3초? 5초? 그 짧은 시간이 평생처럼 느껴졌습니다. 여기서 끝나는 건가? 이렇게 죽는 건가? 그때 한 병사가 손을 들어 총구를 내리게 했어요. 뭔가 지시하는 것 같았는데 우크라이나어라 알아들을 수가 없었죠. 그들은 저를 눈밭에 엎드리게 하고 거칠게 수색했습니다. 주머니를 뒤지고 옷을 더듬고 그러다가 제 군복에서 뭔가를 발견했어요. 북한 인민군 패치. 병사들이 서로를 쳐다보며 짧게 욕을 내뱉었습니다. North Korean? What the hell. 저는 그 자리에서 플라스틱 수갑에 손이 묶였어요. 얼음장처럼 차가운 수갑이 손목을 파고들었습니다. 아팠지만 이상하게도 안도감이 밀려왔어요. 살았다는 뜻이니까요. 끌려가면서 뒤를 돌아봤습니다. 제가 건너온 눈밭이 어둠 속에 묻혀 있었어요. 그 너머 어딘가에 후임 녀석이 아직 떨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미안하다. 형 혼자 먼저 간다. 속으로 그렇게 중얼거렸어요. 우크라이나군 임시 초소에 도착하니 철제 컨테이너가 하나 있었습니다. 문을 열자 차가운 공기가 확 밀려왔어요. 바람 한 점 막지 못하는 공간이었죠. 하지만 거기엔 뜻밖의 것이 있었습니다. 담요 한 장. 그리고 김이 모락모락 나는 컵라면 하나. 병사 한 명이 무뚝뚝하게 건네주더라고요. 말은 안 통했지만 눈빛은 알겠더라고요. 일단 먹어라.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습니다. 얼어붙은 손으로 라면을 집어들었어요. 국물이 입안으로 들어오는 순간 눈물이 터졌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국물 한 모금이 사람을 울릴 수 있다는 거 아세요? 전선에서 며칠을 굶었는지 모르겠어요. 건빵 쪼가리 언 감자. 그게 전부였거든요. 근데 지금 적군이, 아니 적이라고 배웠던 사람들이 저한테 따뜻한 밥을 주고 있었어요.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미제와 괴뢰군은 악마라고 배웠거든요. 근데 악마가 왜 굶주린 적군한테 라면을 주죠? 그 순간 깨달았어요. 내가 배운 것들이 다 거짓말이었구나. 세상은 내가 알던 것과 완전히 다르구나. 그날 밤 담요를 끌어안고 웅크렸습니다. 오랜만에 몸이 녹는 느낌이었어요. 눈을 감으니 후임 녀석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형, 거기는 따뜻해요. 미안해. 정말 미안해. 형이 살아서 꼭 너의 이야기를 전할게. 다음 날부터 신문이 시작됐습니다. 우크라이나군 장교가 통역을 데리고 왔어요. 철제 컨테이너 안 낡은 책상 하나를 사이에 두고 마주 앉았습니다.
당신이 정말 북한군이 맞나? 러시아군이 보낸 스파이 아닌가? 어떻게 혼자 탈출했나? 누가 도와줬나? 같은 질문이 수십 번 반복됐어요. 대답할 때마다 전선 속으로 다시 끌려가는 기분이었습니다. 무전 속 비명, 굶주림, 총소리. 말할 때마다 그 장면들이 눈앞에 떠올랐죠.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이게 마지막 기회라는 걸 알았으니까요. 저는 스파이가 아닙니다. 전쟁이 싫었습니다. 죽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진실을 세상에 알리고 싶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 다른 사람이 찾아왔어요. 양복을 입은 부드러운 눈빛의 사람. 유엔 난민기구 직원이었습니다. 그는 서류를 펼치더니 차분하게 물었어요. 당신은 왜 탈출했습니까? 러시아 전선에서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한국에 갈 의사가 있습니까? 저는 그동안 가슴에 쌓아둔 말들을 한꺼번에 쏟아냈습니다. 무전 속에서 울던 어린 병사들, 하루 빵 한 조각이 전부였던 식사, 부상병을 처리하라던 명령, 죽어도 기록에 남지 않는다던 러시아 병사의 말, 다 말했어요. 숨긴 거 하나 없이요. 통역이 제 말을 옮길 때마다 유엔 직원의 표정이 변하더라고요. 처음엔 담담하더니 점점 굳어지고 마지막엔 뭐라 표현하기 어려운 얼굴이 됐어요. 면담이 끝날 때 그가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당신 이야기는 반드시 기록으로 남길 겁니다. 그리고 당신은 더 이상 군인이 아닙니다. 이제 난민이에요. 그 말이 가슴을 쿵 하고 울렸습니다. 난생 처음으로 누군가가 저를 사람으로 인정해주는 느낌이었어요. 며칠 뒤 한국 측 담당자가 왔습니다. 단정한 양복에 따뜻한 눈빛. 그분이 조용히 말했어요. 지금부터 한국행 절차를 밟게 됩니다. 당신의 선택이 맞다면 우리는 끝까지 돕겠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하지만 동시에 불안하기도 했습니다. 북한에서는 늘 이렇게 배웠거든요. 좋은 소식 뒤엔 나쁜 일이 따라온다. 심사가 계속됐어요. 신원 확인, 건강검진, 추가 면담. 기다리는 날들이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그 시간 동안 자주 생각했어요. 북에 계신 어머니. 마지막으로 전화했을 때 밥 잘 먹고 다녀라 하셨던 그 목소리. 어머니는 지금 뭐하고 계실까? 아들이 러시아 전선에 갔다는 것도 모르실 거예요. 살았는지 죽었는지도 모르시겠죠. 그 생각을 하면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통일이 되면 제일 먼저 어머니 찾아뵙고 싶어요. 그게 제 유일한 소원이에요. 마침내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 담당자가 서류 한 장을 건네줬어요. 상단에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보호 대상자 승인.
그 글자를 보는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았어요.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살았다. 정말로 살았구나. 우크라이나 서부에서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창밖으로 내려다보니 어두운 유럽 대륙 위로 도시들의 불빛이 별처럼 흩어져 있었어요. 저는 그 불빛을 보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동무들아, 형이 살아서 간다. 너희 목소리 내가 꼭 전할게. 비행기가 천천히 활주로를 떠나 올랐습니다. 한국을 향해서. 인천공항에 내렸을 때 다리가 후들거려서 제대로 걸을 수가 없었어요. 비행기 문이 열리는 순간 따뜻한 공기가 확 밀려왔습니다. 러시아 전선의 영하 20도와는 완전히 다른 공기. 살아있다는 게 실감 나는 온도였어요. 공항 안으로 들어서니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불빛이 너무 밝았어요. 사람들이 웃으면서 걸어다니고 커피 냄새가 나고 어디선가 음악이 흘러나오고. 여러분, 저는 그때 처음 알았어요. 평범한 일상이라는 게 얼마나 귀한 건지. 하나원에서 석 달을 보냈습니다. 한국말 다시 배우고 사회 적응 교육받고. 처음엔 모든 게 낯설었어요. 마트에 가면 물건이 넘쳐나는 게 믿기지 않았고 밤에 불이 꺼지지 않는 거리가 신기했고 아무 데서나 밥을 사 먹을 수 있다는 게 충격이었죠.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들이었거든요. 하지만 밤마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눈을 감으면 그 소리가 들렸어요. 형, 나 너무 무서워. 형, 손가락이 안 움직여요. 형, 집에 가고 싶어요. 그 목소리들이 저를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지금 저는 서울 외곽의 작은 공장에서 일해요. 기계 소리 가득한 곳에서 손을 움직이다 보면 마음이 조금 가라앉거든요. 사장님은 제 이야기를 거의 안 물어보세요. 그냥 고생했겠네 하시고 따뜻한 캔커피 하나 건네주시는 정도. 그 작은 배려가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퇴근하고 가끔 한강변에 가요. 벤치에 앉아서 물결을 바라봅니다. 오가는 사람들, 밝은 가로등, 자전거 타는 연인들. 평화로운 풍경이에요. 근데 그 물결을 보다 보면 문득 러시아 전선이 떠올라요. 빛 하나 없던 눈밭, 피 냄새 섞인 바람, 그리고 무전기에서 흘러나오던 아이들 목소리. 여러분, 저는 그 목소리들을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아니, 잊으면 안 돼요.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세상에 전하기로요. 제가 들은 그 비명들, 제가 본 그 참상들, 제가 겪은 그 지옥. 누군가는 알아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 아이들은 이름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기록도 없이 가족한테 알려지지도 않고요. 하지만 저는 그 목소리를 기억해요. 그게 제가 해줄 수 있는 유일한 일이에요. 가끔 북쪽 하늘을 올려다봅니다. 어머니가 계신 곳. 통일이 되면요, 제일 먼저 고향 마을에 가고 싶어요. 어머니 손잡고 언덕에 올라가서 같이 별을 보고 싶어요. 어릴 때처럼요.
그날이 올 때까지 저는 계속 말할 겁니다. 전쟁터에서 들은 그 목소리들, 살아서 전해야만 하는 이야기들, 그리고 분단이 만들어낸 이 비극을요. 여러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운 좋게 살아남았어요. 하지만 아직도 그곳에는 집에 가고 싶다고 울던 아이들이 있습니다. 얼어붙은 손을 부여잡고 떨던 애들이요. 그 아이들을 기억해주세요. 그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마지막 부탁입니다. 언젠가 이 기록이 전쟁 속에서 사라진 누군가의 목소리를 다시 세상 위로 떠오르게 해주길 바랍니다. 그날까지 저는 멈추지 않을 거예요.